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삼 인승 밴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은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외관은 회색 색상에 지금 뒤에 적재함은 유리밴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 이렇게 깨끗합니다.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앞쪽 대시보드 깨끗하고 핸들 상태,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요. 양쪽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있고 차선 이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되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좌석 시트, 전자식 사이드 미러 있고 핸들 열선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오토 스탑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입니다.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오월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에 이렇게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금 뭐 적재함 쪽 사고니까 엔진 미션하고 전혀 관계없으니까 뭐 차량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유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삼 인승 밴입니다. 판매가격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이연식에 이 킬로미터 쓰면은 지금 뭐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팔 년, 십구 년식보다 더 저렴한 차량입니다. 지금 스타렉스 스타리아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